건도 입상붕사 비료 1kg 붕소 결핍 예방. 구매문의 1533-5931. 신바람 농자재 TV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신바람 농자재 협력업체 판매상품 소석회 석회보르도액 전용 석회 칼슘 비료 판매합니다. 고순도 입상 붕사 비료는 토양 시비 및 기비와 추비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비료입니다. 모든 농작물의 붕소의 결핍을 예방하여 토양 내의 칼슘을 식물이 이용하기 쉽게 합니다. 사용 효과 및 사용 기준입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자재 입력해주세요. 건도 입상붕사 비료 1kg 붕소결핍 예방 판매가격 7,000원 배송비 4,000원 추가. 건도 입상붕사 비료 1kg 붕소결핍 예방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1533-5931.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